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소값을 물었습니다. 식을 일단 정리하면 2x 곱하기 2 빼기 2의 2분의 x 곱하기 2의 제곱 4 더하기 a가 0 이상이므로 얘를 t라고 치환하면 얘는 t의 제곱이 됩니다. 그래서 주어진 식은 2t의 제곱 빼기 4t 더하기 a가 0 이상이 되어야 되는데 t가 뭐였냐면 2의 2분의 x므로 양수인 범위 내에서 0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. 그래서 기억을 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, 어떤 함수가 0 이상은 언제 되느냐, 최소값이 0 이상이 되면 됩니다. 그러면 2차 함수의 최대값은 어디서 생기냐면 꼭지점에서 생깁니다. 이것이 2의 t-1의 제곱 a-2가 0 이상이 되어서 t가 1은 이 범위 안에 들어오므로 a는 2 이상이 되어서 정답은 2번이 됩니다.